오늘 하나님 말씀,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으니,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으니 라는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리빌더 구국기도회 지난주 이제 금요일에 이어서 오늘 십삼 일차, 십삼 일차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삼 장의 느부갓네살의 꿈을 다니엘이 해몽을 했고요. 하나님의 환상을 보고 정확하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느부갓네살에게 전달해 주었, 주었습니다. 느부갓네살이 그 꿈을 해석한 그 다니엘의 지혜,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보고 놀라죠. 그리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그러나 곧 느부갓네살이 금신상을 만들어요. 여기서 느부갓네살이 금신상을 만들었던 이유와 동기가 있습니다. 바로 자신의 꿈 때문이에요. 자신의 꿈에서 다니엘이 느부갓네살한테 해석을 해줬습니다. 바벨론은 금과 같습니다. 머리와 같습니다. 가장 빛나는 금과 같지만 이러한 바벨론도 제한적입니다. 당신의 나라가 영원하진 못합니다. 바벨론마저 영원한 나라는 아닙니다. 은이 나올 것이고, 것이고 페르시아가 나올 것이고 헬라가 나올 것이고 로마가 나와서 이 왕국을 이어갈 겁니다. 그러나 영원한 한 나라, 뜨인 돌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한 나라가, 영원한 나라가 오셔서 앞서서 빛나는 이 신상과 같은 모든 나라들을 다 쳐서 없앨 겁니다. 그 꿈 해석으로 인하여서 오늘 느부갓네살이 금신상을 만든 겁니다. 어떠한 동기입니까? 이 위기를 느낀 거죠. 아, 나의 나라도 모든 것을 갖고 있다라고, 모든 것을 쥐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이 정점에서 내가 지금 쥐고 있는 이것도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는 거구나 라는 생각이 느부갓네살에게 들어온 거야. 그때 이 이 장에서 나왔던 그 꿈에서 나왔던 신상이라는 이 히브리 단어랑 오늘 삼 장에서 나오는 이 금신상의 신상은 동일한 단어입니다. 동일한 단어를 쓰기 때문에 이 성경학자들은 느부갓네살이 꿈, 꿈에서 자신의 나라가 영원하지 못한다는 해석을 듣고 영원한 나라를 의지적으로 세우기 위하여서 자신의 의지적으로 바벨론을 영원한 나라로 세우기 위하여서 그 삼십 미터짜리 금신상을 만들었다. 이렇게 학자들이 해석하는 학자들이 있습니다. 저는 이 해석에 동의를 해요. 느부갓네살은 위기를 느꼈을 겁니다. 다음에 나올 뭐 페르시아, 뭐 많은 나라들의 위기를 느꼈겠지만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에 대한 위기를 느꼈던 거예요. 영원한 나라에 대한 위기를 느꼈, 느꼈던 겁니다. 이 세상의 나라에 속한 자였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세상에 속한 자라면 주님이 다시 오시는 마라나타 하나님의 나라가 다시 오시는 그것을 두렵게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내가 이 세상의 신을 나의 임금으로 삼고 있다면, 평강이 없죠. 두려움이 있을 겁니다. 주님 다시 오시는 소리와 소문을 듣게 되면. 그러나 우리의 나라가 이 땅에 바벨론과 페르시아와 로마와 금신상의 지배를 받는 이 땅의 왕국이 아니라 우리의 왕이, 우리의 주님이, 우리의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라고 고백이 되어진다면 우리는 이 땅을 살면서 전혀 두려울 것이 없다는 거죠. 그 나라, 마라나타 주님의 나라가 속히 임하시옵소서, 그 속히 임하여 달라고 하는 그 기도와 간구를 우리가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나 느부갓네살은 하나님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에 속한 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 두려움을 해결하고자, 그 번민을 잠재우고자 금신상을 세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신의 그 나라에 대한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 신상을 금으로만 만드는 거죠. 금으로만 말해요. 그래서 지금 삼 장에서 이 낙성 예식은 너무 중요한 예식이에요. 바벨론이라고 하는 제국, 바벨론이라고 하는 통치, 바벨론이라고 하는 세상의 힘이 영속할 거냐, 아니면 이 가능성이 막힐 거냐. 그것을 판가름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시작점이 지금 금신상의 낙성식이라는 겁니다. 모든 백성을 결속시켜야 되는 거예요. 힘을 하나로 모아야 되는 때인 겁니다. 느부갓네살 입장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강제적으로라도 신상 숭배를 광장에서 강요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만백성에게 보여줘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건재하다. 누구도 우리를 무너뜨릴 수 없다. 그 힘을 보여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때 이 느부갓네살의 그 명령을 사드락과 메가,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거부합니다. 왕의 명령, 왕의 헌법, 그 나라의 국법을 거부해요. 이 땅에 속한 자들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러한 믿음의 담대함이 있을 수 있던 거죠. 그때 오늘 십구 절에 느부갓네살이 분이 가득하게 되는 거예요. 세상의 임금의 통치 아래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의 통치 아래, 그리스도의 통치 아래 있는 자들의 믿음을 보면 분을 내게 돼 있다는 겁니다. 통치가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따르는 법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때 느부갓네살이 분이 가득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하여 얼굴빛을 바꾸고 명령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때 얼굴빛이 첼렘이에요. 이게 형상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우리가 지난주에도 살펴봤지만 이 첼렘이라고 하는 형, 형상빛이 바뀐 거예요. 그래서 일곱 배나 풀무불을 뜨겁게 해라. 평소 같지 않은 느부갓네살의 모습이죠. 완전히 그 우상에 사로잡혀서 우상이 되어버린 느부갓네살의 말이 나오는 겁니다. 분에 사로잡혀서 그 분노가 느부갓네살로 하여금 그 스스로가 우상이 되게끔 만든 거야.
그때 용사 중 몇 사람을 명령하여서 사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결박해서 풀무불 가운데 던지게 느부갓네살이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병사들과 함께 풀무불 가운데로 던져지게 되는 거죠. 병사들이 던지죠. 풀무불이 심히 뜨거웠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붙은 사람마저 태워 죽일 정도로 일곱 배나 무시무시하게 뜨거운 그 불에 그 주위에 있던 사람들이 그 불에 태워질 정도의 강력한 불이었습니다. 그 분에 사로잡히고 우상에 완전히 사로잡힌 그 불이에요. 이 세상의 불입니다. 이 세상의 불 앞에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의 불을 무서워하죠. 그 가운데 들어가기를 두려워합니다. 그렇게 뭐 타서 죽기도 하는 그만큼 강력한 세상의 불도 세상의 불로서의 그 강력한 불이 있어요. 특별히 이 당시에 바벨론의 신이, 바벨론이 섬겼던 주신 마르둑입니다. 마르둑이라는 신이 불의 신이에요. 태양의 아들이라는 뜻인데 불의 신입니다. 그래서 그 나라의 가장 바벨론의 대적자들을 이 풀무불에 삼키는 거야. 그러니까 마르둑, 마르둑 신이 너를 심판한다라고 하는 뜻인 겁니다. 바벨론. 그러니까 세상의 통치에서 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저항이 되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가장 강력한 믿음의, 믿음을 가로막는 이 저항이 되는 거예요. 그러한 저항이 있다는 겁니다. 이 바벨론뿐만 아니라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이 나라와 민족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사람들, 교회들, 그 순교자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이 세상의 불이 그들을 삼키려고 하는 확실한 그 우상의 저항들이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그 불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이 마르둑의 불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세상의 우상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에게는 하나님이 계셨어요. 여호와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그 사실 하나면 충분합니다. 이 민족교회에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시다. 그 사실 하나면 다른 어떤 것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오늘 우리는 그 사실, 큰 믿음 하나로 충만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그 사실 하나로 우리 삶은, 우리 믿음은 충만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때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느부갓네살이 보니까 네 사람이 불 가운데 다니는 것을 보게 돼요. 그리고 심지어 넷째 모양은 신들의 아들 모양과 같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성경학자 중에 이 네 번째 모양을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하는 학자도 있고요. 천사의 모양일 거다 이렇게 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음, 어찌됐든 이 넷째 모양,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거죠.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만 남겨두신 게 아니에요. 이 세상의 불 속으로 던져진 하나님의 사람들을 그냥 버려두시지 않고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핍박받는 주님의 자녀들과 종들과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불 속에서라도, 타는 일곱 배 타는 풀불 안에서도 주님이 우리를 보호하신다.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신다. 그게 살아계신 주님의 역사입니다. 이런 역사, 이 다니엘 시대의 풀무불에서 구원을 받는 놀라운 역사는 비단 다니엘의 시대뿐만 있었던 건 아니에요. 이 다니엘의 시대보다 이백 년 앞서서 엘리야 선지자의 시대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불로 세상의 불을 태워버리십니다. 우상의 모든 거짓 불을 태워버리세요. 정말 하나님의 불, 성령의 불만 진짜 불이 되는 거죠. 이 세상의 불은, 마르둑의 불은, 우상의 불은 다 가짜입니다. 하나님의 불이 이 바벨론의 풍속을 심판하시는 거고요. 하나님의 불이 이 바벨론의 사상을 심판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불이 바벨론의 교만을 심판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불이 바벨론의 불경건과 박해하는 그 바벨론 자체를 하나님의 불이 심판하신다는 거죠. 그 심판의 불이 엘리야의 시대에도 있었어요. 열왕기하 십팔 장에 보면은 엘리야 선지자가 바알의 선지자들과 제단을 쌓아놓고 각자의 예배를 드립니다. 엘리야는 하나님께 예배해요. 열두 돌을 세워놓고 물을 붓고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하며 주님의 얼굴을 구하며 주님께 나아갑니다. 열왕기, 열왕기상 십팔, 십팔 장이죠. 그때 이 아합과 엘리야의 싸움이죠. 아합과 엘리야, 우상 숭배자 아합과 엘리야의 싸움이 아합의 대리자였던 거짓 선지자, 바알의 선지자와 엘리야의 싸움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때 우리가 다 알다시피 바알의 선지자들이 그렇게 불을 구합니다. 하늘로부터 임하는 불을 구해요. 이들은 마치 느부갓네살이 자신의 힘을 불로 삼았던 것처럼 그 우상의 불을 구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불만 임해요. 하나님의 불이 그들을 삼켜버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불이 엘리야의 제단에 임하게 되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그 성령의 불이 임하게 되고요. 결국엔 우상 숭배자들은 칼에 죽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 마르둑의 불이 이기는 것처럼 보여요. 느부갓네살의 불이 이기는 것처럼 보입니다. 잠깐은, 현상적으로. 잠깐은 이 이세벨과 아합과 팔백오십 명의 바알과 아세라의 거짓 선지자의 불이 이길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러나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이 강림하실 때, 여호와의 날이 임할 때, 주님이 주님의 뜻을 발하실 때, 주님의 불이 임하게 될 때 거짓 것들은 다 불태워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진짜, 진짜만 남게 된다는 거예요. 엘리야와 같은 진짜 예배자, 하나님의 사람, 다니엘과 세 친구와 같은 진짜 하나님의 사람, 세상의 불로도 그들을 삼킬 수가 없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를 그 어떤 세상의 불, 그 어떤 불도 우리를 삼킬 수가 없는 겁니다. 어, 저는 이 한국교회, 한국교회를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때를 위해서 남겨두셨다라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동방의 등불로서의 사명이 있어요. 동방을 밝히는 이 등불로서의 사명을 하나님께서 이 한국에 주셨습니다. 동방의 예루살렘이라고 불렸던 그 땅, 그 북한 땅이죠. 이 한반도예요. 지금은 흑암이 가득한 것처럼 보입니다. 교회들이 다 삼켜진 것처럼 보여요. 아무 힘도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마치 광장의 그 사상의 이데올로기 아래 다 느부갓네살 앞에 그냥 굴복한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니엘과 세 친구처럼 엘리야처럼 칠천 명처럼 남겨두셨다는 겁니다. 그 세상의 불을 거부하는 진짜 하나님의 불이 있는 자들을 남겨두셨다는 거예요. 저는 오늘 우리에게 그 불이 임하길 원합니다. 세상의 불을 쫓아가면 세상의 불에 태워집니다. 마치 세 친구를 붙들고 있는 그 군사들처럼 그 세상의 불이 결국 그들을 태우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불을 구하는 자들, 예수 그리스도만을 구하는 자들, 성령으로 사는 자들, 그들에게 하나님의 불이 임하고 성령의 불이 임하고 그리스도의 빛이 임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세상을 빛과 소금으로 우리가 밝히며 하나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님이 주신다는 겁니다. 그때 세상이 그 빛을 보고, 그때 그 세상이 그 불을 보고 놀라게 되는 거예요. 진짜 불이 여호와께 있구나. 세상이 오히려 알게 된다는 겁니다. 우상을 숭배하던 자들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빛을 보고 하나님의 불을 보고 우상, 우상들을 다 이제는 무너뜨리고 여호와 앞으로 나오게 되는 그 마지막 때 주의 날에 이르기에 앞서서 일어나게 되는 놀라운 그 역사들을 우리는 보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불이 이곳에 임하여서 예수님을 모르는 자들, 또한 우상 숭배하는 자들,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지만 실상은 모르는 자들이 다시 회개하고 돌이키는 하나님의 그 불의 역사가 다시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원합니다. 그때 느부갓네살과 같은 고백이 그들의 입에서, 하나님을 몰랐던 자들의 입에서 나오게 된다는 거죠. 그 느부갓네살의 고백이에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목도한 느부갓네살의 고백이 이십팔 절입니다.
느부갓네살이 말하여 이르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의 천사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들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아멘. 그들의 몸을 바쳐서 왕의 명령을 거역했다. 느부갓네살 자신의 명령을 거부, 거부, 거역한. 그래서 자신으로 하여금 자신의 첼렘, 그 형상이 강력하게 분노에 타오르게 했던, 사로잡히게 만들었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그러나 그들의 그런 행동은 하나님, 하나님을 의지했던, 그들의 목숨을 바쳐 하나님께 나아갔던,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했던 그들의 그 행동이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그들을 구원하셨구나 라고 하는 느부갓네살의 고백이 있는 거죠. 그리고 이십구 절에 느부갓네살이 조서를 내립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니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언어를 말하는 자가 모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경솔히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을 거름터로 삼을지니 이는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니라 하더라. 아멘. 왕이 드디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바벨론 지방에서 더욱 높이니라. 우리가 이 세상의 법을 따라가면, 이 세상의 부를 구하면 안전한 것처럼 보입니다. 잠시 잠깐은. 왕의 진노, 세상의 어떠한 그 진노를 당하지 않는 것처럼 잠시 잠깐 동안은 보여요. 그러나 그렇지가 않다는 거야. 결국 그 불이 그 불을 따라갔던 사람들을 삼키게 될 겁니다. 그 힘의 불을 쫓았던 자들을 그 힘 때문에 그들이 삼켜지게 될 거예요. 돈의 불을 따라갔던 사람들은 돈의 불에 삼켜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오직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만을 따라가야 하는 거예요. 그 주님만을 따라갈 때 다른 신이 없다는 겁니다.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도다 라고 하는 느부갓네살의 고백. 하나님을 모르는 백성들도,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앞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그 이름 앞에서 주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절대적인 주님의 증거, 절대적인 주님의 말씀. 그리고 왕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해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 그들을 높여주게 되는 겁니다. 진정한 형통, 진정한 복, 진정한 은혜가 여기 있습니다. 우리 믿음에 있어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그 믿음으로부터 하나님의 놀라운 형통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구원의 은혜가 임하는 거고요. 이 땅에서의 형통도 믿음에서 시작을 하는 겁니다. 오늘 다니엘과 세 친구를 보면 우리가 분명히 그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한국 교회가 무엇을 잃어버렸는가? 우리가 정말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구국기도회로 모여서 기도하고 있는데 우리가 정말 다시 주님 앞에 무엇을 간구하는가? 라고 제가 기도를 하면서 함께 계속 주님의 뜻을 구했을 때는 믿음을 구하게 돼요. 믿음. 다른 걸 구하게 되지 않습니다. 심지어 안전도 구하게 되지 않아요. 하나님, 우리를 안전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더 큰 복을 주세요. 하나님, 경제를 더 잘 살게 해주세요. 이런 걸 구하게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이 민족교회에 진짜 믿음을 주세요. 이 마지막 때를 통과할 수 있는 진짜 순결한 믿음을 주세요. 동방을 밝힐 수 있는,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할 수 있는 진짜 그 순결한 믿음을 하나님 다시 우리 교회에 회복시켜 주세요. 그 기도를 하게 됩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처럼 풀무불에 들어가더라도 금신상에 절하지 않는, 왕의 명령도 거부하는, 세상의 모든 그런 것들을 거부하는 진짜 믿음, 불에 던져지는 그런 진짜 믿음을 하나님 우리 교회 가운데, 이 한국교회 가운데 하나님 지금 시대를 통과하는 진짜 주님의 남은 자들, 성도들 가운데 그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을 간구하게 됩니다. 그 믿음만이 우리를 살게 하는 거예요. 오직 예수만 붙드는, 예수님만 구원자다라고 우리가 고백하는 그 믿음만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오늘 우리 안에 주시는 거죠. 그 믿음 있는 자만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이고, 그 믿음 있는 자만 금신상 앞에서 풀무불 안에서도 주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건져내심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그리고 형통케 되는 은혜도 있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민족교회가 하나님의 구원의 복과 함께 형통의 은혜가 임하길 원합니다. 마지막 때 정말 요셉의 창고처럼 그렇게 한국교회가 쓰이길 원해요. 이 한반도가 정말 마지막 때, 기근의 때, 환란의 때, 모두가 집을 잃어버리는 이때, 미국의 지금 산불을 아직도 잡지 못했죠. 모든 것이 전소되는, 마치 이걸 예비적으로 보여주시는 것 같은 모든 것이 지금 강풍으로 다 없어지는 이때, 우리가 이 위기의 때 한국 교회가, 우리 교회가 다시 깨어서 먼저 기도하고 다시 주님을 붙들고 오직 믿음으로 나아가서 정말 사람들이 거할 수 있는 피할, 피난처가 되는, 피하는 사람들이 거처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피난처 되는 주님의 정말 복된 교회가 되길, 그리고 한국 교회가 그러한 세계 열방 가운데에 복된 교회가 되길, 그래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불을 받아서 주님의 뜻대로 나아가는 주님의 구원의 방주와 같은 역할을 하게 되길, 그렇게 기도하게 됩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우리가 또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 선포된 말씀을 붙들고 시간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하나님, 이 구원의 방주, 이 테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의 방주시고 주님께서는 시대마다 정말 하나님의 사람들을 깨우셔서 많은 백성들, 노아를 깨우셔서 많은 백성들이 그 홍수 가운데 죽지 않고 그 방주에 타야 된다라고 전파하게 하셨고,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만 그 방주에 탈 수 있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가 친히 방주 되셔서 이제는 그 구원의 방주에 타야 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에게 이제는 시온의 그 평안의 복음을 매는 신을 싣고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자들에게, 주님의 종들에게 이제는 그 방주에 많은 자들, 지금도 주님을 몰라 우상숭배하는 자들, 하나님을 몰라 주님의 법도를 떠난 자들, 정말 예수님을 믿지 않은 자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오고 예수 그리스도께 돌아오라라고 하는 하나님 그 전달자로, 그 복음의 증거자로, 하나님 그 복음의 전파자로 오늘 우리를 부르셨는데, 하나님 우리 교회가 다시 그런 역할을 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많은 이들을 이 시대 가운데 깨어서 오직 예수 붙들고 구원의 방주에 올라타게 하는 하나님, 오직 구원의 증거가 있는, 복음의 증거가 있는, 하나님 주님의 역사가 있는, 주님의 불이 있는 하나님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그런 우리 성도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가 그런 주님의 성전 될 수 있도록 주님 이 시간 우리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성령의 불로 하나님 우리로 하나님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시간 주님의 불을 구하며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님, 그렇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불을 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그 세상의 불 앞에 하나님 우리가 굴복하며 무릎 꿇고, 하나님 그 세상의 신 앞에, 세상의 하나님 거짓된 우상 앞에 하나님 우리의 것을 내어 놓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거부하고, 하나님 우리가 풀무불에 들어가더라도, 일곱 배 타는 풀무불에 들어가더라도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주님과 함께 하나님 그 그 불 가운데로 들어갈 때 하나님 진짜 불이, 하나님 진짜 주님으로부터 일하는 불이 하나님 세상의 거짓 불들을 삼키는 불임을 우리가 하나님 또한 믿습니다. 하나님 오직 우리가 주님의 충만한 성령의 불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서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우상들을 하나님 타협하지 않고 그것들을 부수고, 하나님 오직 주님의 하나님 성령 충만한 자로, 성령 충만한 주님의 성전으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호로리르 시니니 카야라 호리리 시니니 스카야라.
오 주님, 스니니스카야라 호리니스카야라나나 하나님 스니니스 아바나나 카야라 호리니니 아바나나 스카야라 호리니니스카야 호리니니스 아바나나나스 호리니니스카야라 호리니니스카야라나 호리니니스 오리카야라나나스. 하나님, 우리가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하나님 회복하게 되신 회복해 주신 하나님의 자녀의 형상, 하나님이 이것이 깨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평강이 깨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깨지지 않게 하셔서, 하나님 우리가 느부갓네살처럼 하나님 우상의 그 첼렘 깨진 형상으로 하나님 분노에 사로잡혀 하나님 그런 우상의 형상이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그런 것들을 하나님 성령의 충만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고 회개하고 성령 충만하고 주님의 불로 하나님 다시 정금처럼 되어져서 하나님 다시 연결되어 다시 회복되어 다시 하나가 되고 다시 깨진 것들이 하나님 다시 온전케 되는 은혜가 하나님 우리 중심에서 다시 있게 하셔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자녀로서의 형상이 깨어지지 않고 하나님 자녀로서의 하나님 이 은혜가 깨어지지 않고 하나님 카야라 호리리리스 호리리스 카야라라라 오라라라스 카야라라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 그 말씀이 깨어지지 않고 하나님 리아라스 카야라라라 하나님 샤야라라라스 카야라라라 하나님 우리 삶이 누수되지 않으며 하나님 레스니니스 카야라 오리리리스 하나님 세상의 불에 태워지지 않고 오리시니니 오리리리스 오리카야라라라 와나나 시니니니스 올리시니니스 카야라라라 주님 레시니니스 오리라라라스 카야라 오리리리리스 오리니니니니스 아바라라라라 올리시리리리스 올리카야라라라 올리시니니니 아바라라라라 올리니니니니니니. 금신상을 세웠던 건 바벨론, 내가 지금 잡고 있는, 내가 최선이라고 여기는 그 금으로 된 바벨론, 그것을 지키기 위하여서, 그것이 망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서 금신상을 세우는 게 느부갓네살의 최선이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법은 사람의 방법, 이 세상의 방법, 바벨론의 방법과는 전혀 다른 방법, 한 아기로 십자가를 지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구원을 주십니다. 힘의 논리가 아니라, 금의 논리가 아니라, 어떤 신상, 세상의 불의 위협의 논리가 아니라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그 어린 양을 따라오라, 그에게는 구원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길로, 그 좁은 길만이 우리의 유일한 길이고 그 좁은 길만이 한국교회가 다시 걸어가야 할 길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의 느부갓네살의 모든 방법을 거부하고 하나님 그런 헛된 지혜, 하나님 타락하고 거룩하지 않은 지혜들을 거절하고 하나님 다니엘과 세 친구처럼 오직 예수님만 붙들고 하나님 세상의 불을 두려워하지 않고 정말 주님의 불만을 구하며 그리스도만을 구하며 하나님께 그렇게 주의 뜻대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되길 원하고 하나님 한국 교회가 그렇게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깨우실 때 하나님 우리가 깨어나서 정말 그 주님의 길로 걸어가는 이 민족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민족교회를 깨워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다시 한번 이 나라 민족의 교회를 위하여서 중보하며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님, 하나님 한국교회가 하나님 느부갓네살의 방법을 선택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한국교회가 꾀를 내어 하나님 이것이 망할까봐 금신상을 지어내는, 하나님 종교적인 혼합을 이루어내는, 하나님 광장의 신성의 힘의 논리로 나아가는, 하나님 이거 흩어질까 두려워하는 이런 거짓에 사로잡혀 하나님 불의 위협 앞에서 그것들의 무릎 꿇게 되는 하나님 그런 불경건한 거룩하지 않은 하나님의 뜻과 상관이 없는 하나님 악한 길로 나아가지 않도록 하나님 한국교회를 깨워주시고 한국교회를 보호하여 주시고 하나님 회개케 하셔서 다시 주님께로 나아가게 되는.